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콘텐츠그룹 디지털 콘텐츠 큐레이터 노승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칠 강 가족 간의 원활한 소통을 위한 카카오톡 기본 활용 노하우 중 카카오톡 프로필 설정하는 방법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로는 카카오톡 프로필 설정을 할 수 있다. 학습 목차로는 오늘은 카카오톡 프로필에 텍스트 넣기와 디데이 설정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저희가 변경해 봤던 거 그거 계속 이어서 보시고 계신가요? 가운데 부분에 카메라, 내 대표 프로필을 바꾸는 곳, 그리고 하단에 카메라, 배경 이미지를 바꾸는 곳, 그리고 중간에 내 이름과 상태 메시지 바꾸는 곳이 있었고요. 그리고 스티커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었는데, 자, 공감 스티커, 공감 스티커는 제가 잘 사용 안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모티콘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음악은 곧 종료될 예정이니 음악은 뺄 거고, 그리고 스티커, 스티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스티커는 이렇게 선택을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모티콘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카카오톡에서 제공하고 있는 스티커도 넣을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스티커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해 보시면은요, 여기에서 내가 시즌에 맞게 이렇게 스티커 볼 수 있는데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리면 더 많은 스티커 볼 수 있고요, 선생님. 그리고 이렇게 위쪽 메뉴에 카테고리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미시면 더 많은 스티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추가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메뉴 접히는 부분은 하단에 스티커 모양을 손으로 터치하셔도 되지만 요 위쪽에 보이는 핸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막대 모양으로 된 거, 요 핸들 모양을 손으로 잡고 살짝 끌어내려도 메뉴가 사라진다. 이번 시간엔 텍스트, 그리고 효과, 그리고 디데이 설정, 그리고 세트 메뉴 있었죠. 저희가 스티커 세트를 쓸 수 있는 곳 어디에 숨어 있냐면요. 하단 메뉴 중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살짝 밀어보시면 메뉴가 더 나옵니다. 여기 끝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요 네 가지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 텍스트를 넣는 곳 알아볼 건데요. 텍스트는 내가 지금 넣은 그 글자 말고 추가로 더 넣고 싶을 때 쓰는 메뉴인데 T라는 메뉴를 터치해 보세요. 그러면 텍스트, 글자를 쓸 수 있는 곳이 나오죠, 선생님. 여기에 글자 쓸 수 있는데 어, 마이크 쓰시면 되겠죠. 마이크, 키보드에 마이크 보이시면 마이크로 한번 글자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제가 이렇게 마이크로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고 보면 음, 아래쪽에 텍스트를 넣은 거, 텍스트 설정 할 수 있는 그런 보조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짠, 말풍선 모양, 아이고 자꾸 접히네요. 말풍선 모양, 키보드가 접혀서 이렇게 접히는 거고요. 말풍선 모양, 그리고 여기에 글자의 색상, 텍스트 색상 바꾸는 것, 정렬, 글자 모양 이렇게 있는데 말풍선 모양을 한번 터치해 보시면 어, 말풍선, 이 글자에 어떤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어, 배경을 바꾼다던가 하는 효과들. 제가 두 번째 거 눌러볼까요? 아래쪽에도 눌러보면 이렇게 바뀌는 거 보실 수 있죠. 메뉴를 아래 하단에서 위쪽으로 올리시면 더 많은 메뉴 볼 수 있고요. 제가 오, 얘 귀여워서 요거 쓰고 싶다. 쓰고 싶은 그 라벨, 라벨지 같은 거 그걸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메뉴 색상, 글자의 색상을 바꿀 수 있어요. 지금 현재는 검정색인데 제가 주황색 혹은 분홍색 혹은 파란색 이렇게 색상을 넣어서 바꾸실 수 있고요. 저는 초록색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초록색 넣고, 그리고 정렬, 정렬은 지금 가운데 정렬되어 있는데 자, 오른쪽 정렬, 왼쪽 정렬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가운데 정렬 하겠습니다. 하고 자, A라고 써 있는 건 글꼴이에요. 글자 모양. 글자 모양이 기본 글씨체로 되어 있는데 카카오 얇은 체, 카카오 굵은 체, 내가 원하는 글자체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다 넣으셨으면 오른쪽 상단에 확인이라는 글자 보이시죠? 여기 확인을 터치하시면 글자가 삽입된 거 보이시고요. 요거는 위치 바꾸실 수 있어요. 위치 이렇게 손으로 끄셔서 작게 할 수도 있고요. 돌리실 수도 있고요.
자, 저도 여기 옆에다 스티커도 이렇게 나란히 양쪽에 글자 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티커도 많이 넣고 글자도 많이 넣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얘네들을 지우고 싶으시면 스티커 터치하시면 이렇게 네모 박스 생기고요. X 모양 생겨요, 선생님. 지우셔도 돼요. 오, 나는 얘가 너무 정신없다. 터치하셔서 X 하고 지우시면 됩니다. 그럼 지워집니다. 텍스트 넣는 거 해봤고, 거기 옆에 이제 텍스트 아래쪽 하단 메뉴에 텍스트 오른쪽으로 어, 산 모양 같이 생긴 거 있죠. 여기가 효과를 넣는 곳이에요. 이렇게 터치하셔서 효과를 넣어볼게요. 효과는 배경에, 내 카카오톡 배경에 어떤 움직이는 그런 꽃이 날아다닌다던가 이런 배경에 어떤 효과들을 넣는 것인데, 저는 등을 한번 이렇게 오너먼트라고 하죠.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가랜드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꼭 겨울이고 눈이 온다, 눈이 올 것 같다 하시면 눈도 날리게 할 수 있고, 다시 누르셔서 아래에서 하단으로 올리시면, 아래에서 이렇게 하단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리시면 더 많은 효과들을 볼 수 있어요. 하트가 뿅뿅뿅 날린다던가 혹은 눈이 날린다던가 하트가 올라가거나 풍선이 올라가거나 여기 다양한 효과들 많이 있죠. 저는 여기에서 이 오너먼트를 한번 해볼까요? 자, 오너먼트 되고 메뉴가 안 접힌다 하시면 효과 스티커를 요 메뉴 다시 누르시면은 쏙 접힙니다. 그럼 이렇게 효과도 줄 수 있어요. 배경에. 그러니까 봄엔 벚꽃 날리는 거, 혹은 가을에는 은행잎 날리는 거, 그리고 겨울에는 이렇게 눈송이 날리는 거 바꾸실 수 있겠죠. 바꿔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효과 메뉴 옆에 삼십일 숫자는 디데이 설정인데요. 디데이 설정 한번 눌러볼까요? 디데이 터치해 보시면, 여기 디데이 터치하시면 지금 이렇게 숫자들이 보이는데 여기에서 어떤 형태로 할지를 하나 선택하셔야 돼요. 난 하트가 좋아, 혹은 나는 사각형이 좋아 하시면 원하는 요 틀, 디데이를 넣을 틀을 하나 선택하시고요. 터치. 그러면 디데이를 설정해 보세요 라는 메뉴가 보이시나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디데이를 설정해 보세요 이렇게 나오실 거고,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저랑 메뉴가 조금 다르실 거예요. 괜찮습니다. 그런 분들은 뭐 추가하는 메뉴 상단에 누르시면 되니까, 자, 디데이 만들기 요거를 터치해 볼게요. 디데이 만들기. 그러면 여기에 제목에 내가 어떤 날짜를 디데이로 설정할지 그걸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한번 크리스마스를 넣어볼까요? 크리스마스.
자, 크리스마스 날짜가 언젠가요? 날짜를 터치하셔서 날짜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라고 선택을 하시고 하단에 확인 누르시면 되겠죠. 확인. 그러면 일정 반복은 해마다 해도 되지만 특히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나는 일정 반복을 매년 할 거다. 매년. 매년 반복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나는 안 할 거다. 그러면 없음 하시면 음, 없어도 되고, 네, 저는 일정 반복 없음으로 그냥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하시면 지금 크리스마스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디데이 설정이 돼요. 근데 밑에 메뉴 때문에 옮겨, 옮기려고 했더니 잘 안 보인다 하시면 다시 삼십 일이라는 숫자를 톡 터치하시면 메뉴가 접히시죠. 여기 디데이 설정한 거를 아래쪽으로 혹은 위치를 바꾸셔도 돼요, 선생님. 이렇게 위치를 바꿔보셔도 되죠. 그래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디데이 설정 한번 하셨으면 화면을 이렇게 눌러서 한번 하셨는데 어, 나 이거 말고 하나 더 넣고 싶다 그러시면 이렇게 디데이가 박스로 설정되어 있으면 얘는 계속 이 폼만 바뀌어요, 선생님. 추가로 하시고 싶으시면 아무것도 없는 곳 배경화면을 한번 터치하셔서 그 네모 박스를 사라지게 하시고요. 그리고 삼십 일이란 숫자를 다시 누르셔서 하나의 폼을 선택하시고 여기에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럼 좀 전에 설정했던 거랑 똑같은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되돌아가 볼게요. 네, 삼십 일 숫자 지우고 하나만. 자, 요게 이제 기본적인 프로필 설정을 한 건데요. 여기에서 선생님들이 꼭 필요한 것만 하시면 되지, 막 요것도 저것도 막 여기 있는 메뉴를 다 써야 되는 거는 아니에요. 필요한 거 딱 하나, 두 개, 뭐 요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자, 삼십 일이란 숫자 이 써있는 메뉴 오른쪽에 보시면 얘는 이제 세트로 쓸 수 있는 요소인데, 여기 오른쪽 끝에 있는 네모, 네모, 뭐 세, 동그라미, 동그라미 있는 오 아이콘을 한번 눌러볼게요. 터치해 보시면 여기에 세트로 쓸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설정한 거는 다 무시. 그냥 얘가 지정해 주는 대로 여기서 한 번에 설정하는 건데요. 제가 요거를 설정하겠다 하면은 다 이렇게 바뀝니다. 세트 아이템 적용 그러면서 세트 적용 시 기존에 적용한 아이템이 모두 삭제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말이죠. 적용하면 이렇게 한 번에 다 바뀌어요. 메뉴가.
그래서 다 이렇게 묻히게 되니까 저도 아, 얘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바꿔서 아, 난 이거 안 하고 싶은데, 적용 안 하고 싶은데 그냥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 눌러서 나오시면 어, 프로필 편집 자체를 아예 나가시는 거고요. 여기서 완료를 하시면 이제 이게 적용이 돼요. 그래서 얘가 세트는 좀 잘 선생님께서 선택을 좀 하시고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게, 한번 이렇게 적용이 되면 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빼는 거 다 빼서 없애던가, 얘네들을 한번 이렇게 딱 적용되고 이걸 그냥 나오면 아까 처음에 프로필 설정하기 전 화면으로 돌아가거든요. 제가 한번 나와볼게요. 그러면 제가 초기에 했던 화면이죠. 효과도 없어졌고 여기에 어, 어, 디데이 설정한 것도 없어졌고, 하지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시 하면 되죠. 뭐. 자, 프로필 편집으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이 들어가서 저희가 아까 넣었던 텍스트, 텍스트는 지워졌지만 디데이는 다시 넣을 수 있죠. 디데이 삼십 일 누르면 폼 하나 선택하시고 좀 전에 선택했던 디데이, 우리가 설정했던 그 디데이 여기 있으니까 얘만 터치하셔서 여기에 적용하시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 막 지워졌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라졌다고 아우 이거 없어졌는데 내가 여지까지 힘들게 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되지. 어, 요거 다시 설정해보자 하고 생각하시고 한번 다시 설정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트 메뉴 그래서 제가 잘 안 해요. 여기에 적용 없음 뭐 요런 게 있으면 좋은데 이 적용 없음이 또 안 보여요, 얘가 잘. 그래서 저는 세트 메뉴는 잘 안 쓰고요. 제가 원하는 스티커, 원하는 디데이, 뭐 원하는 날짜에 뭐 이렇게 음, 원하는 효과 이런 거를 넣을 때 이제 사용을 하니까, 그래서 어, 효과도 없어졌으니까 효과도 다시 눌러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시 설정해야지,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막 없어졌다고 사라졌다고 어 이거 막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얘 그대로 적용하고 싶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완료 누르시면 되고요. 어, 나는 그냥 나올 거야, 안 할 거야 하시면 프로필 편집이라고 화살표 있으시죠? 왼쪽에. 거기 누르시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니까 원래 프로필 편집 들어오기 바로 전 화면입니다. 초기화가 아니라. 자, 그렇게 해서 바꾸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한번 완료해 보겠습니다. 완료하면 이렇게 변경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죠? 이렇게 프로필 편집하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프로필 변경도, 이 프로필 편집도 한번 해보시고, 사진도 넣으시고, 그렇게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